안녕하세요. 오늘도 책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책은 버지니아 울프의 등대로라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제임스 앤 케인의 포스트맨은 두 번 울린다. 이것도 어디서 추천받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라는 책입니다. 이게 공경희 번역가가 번역해가지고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엔스 페르스터의 에리히 프롬입니다. 클래식 클라우드 시리즈고요. 에리히 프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김초엽 작가의 행성어 서점이라는 책인데요. 초단편 선의 단편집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 이것도 1984하고 같이 한번 읽어보려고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요슈타인 가더의 소피의 세계. 원래 3권짜리 책인데 이렇게 합본으로 나온 책입니다. 최근에 그 초파이님이 제 책을 뺏어 가셔가지고 네, 다시 한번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도 이렇게 주문했습니다.